등차수열과 등비수열 level 1 풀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1번 등차수열 AN에 대하여 A5가 10이고요. A6이 14일 때 자, 11번째 항의 값을 구해달랍니다. 자, 공차를 자, D라고 잡을게요. 자, 그럼 이제 A6에서 A5를 빼면 D가 되겠지. 자, 그 값은 14 빼기 10에서 4가 되죠. 따라서 자, 11번째 항 A11은 자, A6을 기준으로 하면 플러스 5D를 해주면 되잖아. 자, 따라서 A6 자리에 14를 넣고 D 자리에 4를 넣으니까 5, 4, 20. 결국 34가 정답이 되겠죠. 선택지 2번 되겠습니다. 2번 문제. 자, 공차가 3분의 2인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자, 공차를 D라고 둘까요? 자, D가 3분의 2라는 말이죠. 자, 그리고 요런 등식이 성립한대. 자, 그때 초항의 값을 구해달라네요. 자, 주어진 등식의 좌변에 A3과 A23을 각각 A1과 자, D로 표현합시다. 자, D는 3분의 2라는 것을 유념해 두고요. 자, 그러면 좌변에서 자, 3배의 자, A3은 자, A1에다가 더하기 2배의 D니까 2 곱하기 3분의 2에서 3분의 4가 되겠지. 더하기 자, 6배의 자, A23은 자, A1에다가 더하기 22에다가 3분의 2 D로 곱하니까 3분의 44가 되겠죠. 자, 그 값이 83입니다. 자, 정리하니까 3A1, 6A1이니까 9A1이 되고요. 더하기 자, 이렇게 전개하니까 4고요. 자, 이렇게 전개하니까 88 될 거 아니야. 따라서 얘가 92가 되겠지. 자, 걔가 83이래. 자, 얘를 우변으로 넘겨주면 마이너스 92가 되겠죠. 자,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겠네. 자, 따라서 양변 9로 나눠주면 초항 A1은 마이너스 1 되겠죠. 선택지 1번 되겠습니다. 3번 문제. 자, 이렇게 세 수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A 값을 구해달랍니다. 자, 등차 중항 성질 가운데 항을 두 배 하면, 가운데 항을 두 번 더하면 양 사이드의 합과 같다. 자, 근데 처음에 나온 이 수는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로그 3의 2가 되고요. 다음에 더하기, 자, 로그 3의 자, 2분의 9.
자, 밑이 같은 두 로그의 합이니까 자, 진수끼리의 곱이지. 따라서 2분의 9 약분하고 나니까 9는 3의 제곱. 따라서 자, 얘가 2가 되겠지. 따라서 양변 2로 나눠주면 A 값은 1 되겠습니다. 선택지 5번 되겠죠. 4번 문제. 자, 등차 수열 AN이고요. 자, 공차를 D라고 두면 공차가 0이 아니래. D가 0이 아니다. 자, D는 공차. 자, 그때 등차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자. 자, A3이 3배의 A7과 같을 때, 자, SK가 제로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K 값을 최종적으로 구해달랍니다. 자, 먼저 여기 A3이 3배의 A7과 같다. 자, 좌우변에 보이는 A3과 A7. 자, 이렇게 할까? 그냥 이렇게 할까? 자, A3은 우변에 있는 A7을 A3으로 표현하자. 그 D, A3과 D로. A3 더하기 4배의 D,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따라서 정리하면, 자, 2배의 A3이 마이너스 12D 이렇게 되잖아. 자, 따라서 양변 2로 이렇게 나눠주면 이렇게 마이너스 6D 이렇게 된다. 자, 그때 좌변의 A3를 다시 A1과 D로 표현하면 A1 더하기 2D. 자, 걔가 마이너스 6D이므로 자, 따라서 A1은 마이너스 8D가 됨을 확인할 수 있죠. 자, 따라서 우리가 SK를 써볼까? 자, SK는 자연수 초항부터 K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등차수열 합공식. 자, 2분의 K 곱하기 2배의 A1 마이너스 16D 플러스 자, K 마이너스 1 곱하기 D. 자, 이렇게 쓸까? 자, 얘가 SK거든. 자, 걔가 0이 되어 달래. 따라서 요 등식에서 양변 K분의 2로 곱해주면 요렇게 소거 되겠지. 따라서 얘가 0이 되어야 되거든. 따라서 자, D로 묶어낼까? 자, D로 묶어내면 여기 마이너스 16K 마이너스 1, K 마이너스 17 곱하기 D가 되겠지. 얘가 0이 돼야 되고 D는 0이 아니므로 얘가 0이 될 수밖에 없지. 따라서 K, 자연수 K는 17이 되겠죠. 따라서 선택지 4번 정답 되겠습니다. 5번 문제 봅시다. 자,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SN이라 하자. 자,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SN이 자, n에 대한 2차 식으로 되어 있지. 상수항이 없는 n에 대한 2차식으로 되어 있다. 이 말은 이 수열 AN이 뭐였다? 등차 수열이었다. 자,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겠죠. 자, 그리고 그때 합수열 SN의 n제곱항, 제곱차수의 계수 3은 2분의 D를 의미한다. 이 등차 수열의 공차를 D라고 뒀을 때. 따라서 자, 2분의 D가 3을 의미하고 따라서 공차는 6이 됨을 확인할 수 있다.
자, 그때 자, 이 수열의 초항부터 10항까지 합을 구해달라고 했는데, 자, 이 수열은 뭐야? 자, 얘하고 얘는 두 칸 차이고 A는 등차 수열이니까 얘가, 즉 써볼까? 얘가 의미하는 바, 얘가 일반항인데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야? 두 배의 D, 즉 CB가 되겠지. 즉 이 수열은 상수 수열이거든. CB, CB, CB 계속 나오거든. 따라서 첫 장부터 10항까지 10개 항의 합은 CB가 10번 더해졌다 해서 정답 120 이렇게 되겠지. 자, 참고사항으로 자, 바로 자, SN을 보고 이렇게 된 이유를 잠시 한번 설명해 보면, 자, AN이 등차 수열일 때 우리가 AN은 이게 얘가 등차 수열일 때 얘가 등차 수열이면 AN은 A1 더하기 자, 공차를 D라고 잡시다. 그러면 n-1D 이렇게 되잖아. 자, 얘를 자, 이렇게 쓸 수 있잖아. N에다 1차 내림차순으로 쓸 수 있지. 자, 이렇게 쓸 수 있지. A1-D. 얘가 상수항으로 볼 수 있지. 됐지? 자, 그럼 이제 SN은 자, 물론 시그마 수열의 합은 아직 안 배웠지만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내고 합공식을 써도 되고, 자, 합공식 한번 써볼까? 합공식은 뭐 어떻게 돼? 2분의 항수 그다음에 2배의 A1 더하기 n-1D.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해도 되고, 물론 중괄호 요 부분을 초항 더하기 말항으로 해도 되고요. 어쨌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이렇게 봐. 자, 여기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까? 자, 여기 이렇게 할까? 자, 2분의 n을 앞으로 이렇게 빼고요. 자, 뒷부분을 이렇게 정리합시다. 자, 이렇게 전개하면 dn이지. 자, 그리고 더하기 2배의 a1 마이너스 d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전개합시다. 그럼 따라서 SN은 뭐가 돼? 2분의 dn 제곱에 더하기 자, 2분의 2a1 마이너스 d의 n 이렇게 되잖아. 얘 통분된 거 이렇게 풀어주면 뭐가 돼? a1 마이너스 2분의 d가 되겠지. 따라서 1차항의 계수는 a1 마이너스 2분의 d의 n 이렇게 될 겁니다. 더하기. 됐지? 따라서 자, 초항부터 n항까지 합 요렇게, 즉 등차 수열, 공차가 d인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초항부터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sn은 상수항이 없는, 상수항이 제로인 n에 대한 2차식으로 표현된다. 그 다음 역으로 SN이 주어졌을 때 봐. 자, SN이 만약에 자, PN 제곱 플러스 QN, 자, 이거는 P가 0이 아니야. 상수항이 없는 n에 대한 2차 항으로 SN, 첫 초항부터 n항까지 합으로 이루어진다면, 그지? 어떤 수열, AN에 대한 합 수열이 이렇게 표현된다면 AN은 어떻게 될까 했더니 AN과 SN과의 관계에서 AN을 유도할 수 있지. 자, A1은 S1과 같잖아. 따라서 대입하니까 P 더하기 Q가 되고요. N이 1일 때. 다음 N이 2 이상일 때는 자, 여기 되겠지. 봐. 자, SN에다가 SN-1, 이거 뺀 게 뭐야? AN이 될 거 아니야. 따라서 계산해 보면 SN이 뭐야? PN 제곱 더하기 QN이고요. 빼기, 자, PN-1의 제곱 이렇게 할까? 중괄호 더하기 Q의 n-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봐. 자, 얘랑 이렇게 전개하고 얘랑 자, P로 묶어낼 수 있지. P로 묶어내면 뭐야? 자, n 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의 제곱 다 쓰고 할까? 다음 얘랑 얘에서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인데 Q로 묶어내면 뭐야? Q로 묶어내면 n이 있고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간단하게 얘는 1이 되겠지. 따라서 얘가 그냥 Q가 되고요. 자, 그 다음 얘는 우리가 인수분해 할까? n에다가 n 마이너스 1을 빼주면 1 될 거고요. 더해주면 2n 마이너스 1 될 거 아니야. 따라서 다시 쓰면 2n 마이너스 1의 p에 더하기 q가 되고요. 얘를 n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적어주면 2pn 이렇게 곱하고요. 이렇게 마이너스 p지. 따라서 q 마이너스 p. 자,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따라서 자, 이 식에다가 이 식은 an이 n이 2 이상인데 살짝 n equal n 자리에 1을 대입해 봅시다. 1을 대입하면 뭐가 돼? 즉 a1은 뭐가 돼? 아, 2p가 되고 플러스 q 마이너스 p니까 얘랑 얘랑 동량 계산하니까 p 더하기 q가 되겠지. 근데 얘가 바로 뭐야? n이 1일 때 얘랑 같잖아. 따라서 얘를 지워버리고 얘를 n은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an은 얘와 같습니다. n에 대한 1차식이 되겠지. 그래서 등차 수열이 된다. 즉 어떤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합수열 sn이 자, 상수항이 제로인 상수항이 없는 n에 대한 2차식 p가 제로가 아니어야지 2차식이 되지. 2차식으로 표현된다면 그때 일반항 an은 n에 대한 1차식이 된다. 등차 수열이 된다. 됐지? 자, 따라서 다시 정리하면 등차 수열 an이 sn 합수열은 상수항이 없는 n에 대한 2차식이 되고요. 역으로 n에 대한 2차식으로 sn이 표현되면 an은 등차수열입니다. 따라서 필요 충분 조건이 되더라는 거지. 그때 안 봐. 자, 위에서 이 부분 볼까? AN 수열, 등차 수열 공차로 D로 뒀을 때 합수열의 n에 대한 2차식의 계수가 뭐가 돼? 2분의 D가 되지. 따라서 아까 여기서 2분의 D는 3과 같다라고 둔 거지. 따라서 D가 바로 6이 나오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다음 6번 문제 봅시다. 자, 정답은 120으로 나왔고요. 자, 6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등비수열 AN인데요. 자, 모든 항이 양수. 자, 모든 항이 양수 또는 모든 항이 음수. 부호 변동이 없을 때, 자, 공비를 알아두면 공비는 무조건 양수라고 했다. 됐지? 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리고 두 개의 등식을 이렇게 해줬네요. 자, 먼저 첫 번째 등식, 아, 두 번째 등식에서 좌변이 의미하는 바가 뭐야? R의 세제곱이 8분의 1이잖아. 따라서 R이 양수이므로 R은 뭐가 된다? 아, 2분의 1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등식 보니까 자, A2와 A5를 모두, 자, 최종적으로 구할 게 A1이네요. 따라서 A2는 자, A1에다가 R을 한번 곱해주고요. 곱하기 A5는 A1에다가 R의 4제곱이 되지. 따라서 얘 이 식은 뭐가 돼? A1에다가 A1의 제곱에다가 R의 5제곱을 의미합니다. 좌변이. 따라서 얘가 2하고 같아야 되거든. 됐지? 자, 결국 자, A1의 제곱, A1은 구하고자 하는 값이고요. R 자리에 2분의 1을 넣으면 2의 5제곱분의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따라서 양변 2의 5제곱 곱해주면 2의 6제곱과 같대로 되겠지. 따라서 A1은 모두 다 양수니까 어떻게 돼? 2의 세제곱 8이 정답이 되겠죠. 선택지 3번 되겠습니다. 자, 7번 문제 볼까요? 자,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첫째 항이 루트 1에, 자, 첫째 항 A1을 루트 2, 루트 2니까 2의 2분의 1이라고 쓸게요. 그지? 자, 그 다음, 자, 이 등식이 성립할 때, 자, 자연수 m의 값을 결국 구하는데, a n번째 항의 값이 4분의 1이 되도록 하는, 4분의 1이 항의 값이 되는 그런 항번호는 얼마입니까? 몇 번째 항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지. 자, 주어진 요 등식은 이렇게 쓸까? 자, 진수. 자, A 여섯 번째, A 일곱 번째 분의 A 다섯 번째. 자, 이 값은 진수는 밑을 2로 하고 세제곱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됐나요? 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지? 자, 근데 봐. 우리가 나열을 한번 해볼까? 자, 봐. A1 등비수열, A2, 자, A3, 자, A4, 자, A5, A6, 자, A7 이렇게 나열된단 말이야. 그래서 A6하고 A7하고 곱, 요게 분모에 있고, 자, A5가 뭐가 돼 있어? 분자에 위치하고 있거든. 됐나요? 자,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떻게 계산을 하는 게 나을까요? 봐. 이 앞부분은 이제 무시를 하고요. 자, A8 하나 더 써볼까? 자, 그러면 등비중항 성질에 의해서 A6하고 A7의 곱은 물론 중항은 없지만 A5하고 A8하고 곱과 같단 말이야. 이해돼? 됐지? 자, 따라서 A6하고 A7, 자, A5 이렇게 할까? A6하고 A7의 곱은 A6하고 A7의 곱은 A5의 곱 곱하기 A8과 같거든. 따라서 A6, A7 분모에다가 A5, A8을 집어넣을 수 있고, 자, 요렇게 약분되니까. 따라서 A8을 양변 역수 취해주면 2의 세제곱분의 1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지. 즉 얘는 2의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자, 그러면 자, 초항 알고 여기다 쓸까? 자, A8이 얼마야? 2의 마이너스 세제곱. 따라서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좌변끼리 우변끼리 아래식에서 위식으로 나눠주자. 그러면 좌변은 A8에다가 A1로 나눠주니까 이게 곧 R의 7제곱이 되고, 걔가 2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분의 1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7, 마이너스 2분의 7 요래 되겠지.
자, 근데 2의 마이너스 2분의 7제곱이라는 건 양수잖아, 어차피. 자, 그럼 봐. 자, 이 R에 대한 방정식으로 바라본다면, 자, 수평축을 R축, 수직축을 그냥 Y축으로 보면, 자, Y equal, 이렇게, Y equal R의 7제곱 하고요. Y equal 2 상수함수. 얘 양수니까, 자, 요렇게 시작할까요? Y equal 2의 마이너스 2분의 7제곱. 따라서 실근은 당연히 여기, 수열에서는 무조건 실수 대상이죠. 따라서 양수이면 분명하거든. 됐지? 자, 얘가 양수니까, 얘도 양수인데 어차피 R에 대한 방정식으로 본다면, 7차 방정식으로 본다면 여기 그래프상에서 봤듯이 그 R 값은 양수거든. 얘도 양수거든. 따라서 양변 그냥 7분의 1 거듭제곱 해주면 좌변은 R이 되고요. 자, 우변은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지. 됐지? 자, 따라서 R이 구해졌단 말이야. 됐나요? 됐지? 자, 따라서 여기 초항하고요. 여기 R 값 이용해서 이제 잠시 지울까? A의 m제곱을 나타내자. A의 m제곱은, 자, A1, 자, A1에다가, 자, R, 2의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m 마이너스 1제곱, 걔가 4분의 1, 2의 마이너스 2제곱과 같다. 그럼 이제 요렇게 얘가 양수니까, 자, 이렇게 지수 법칙 쓸 수 있잖아. 자, 그러면 2의 2분의 1제곱 있고요. 자, 2의 마이너스 2분의 1의 전개할까 바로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얘랑 얘랑 대주니까 뭐가 돼? 2의 1 마이너스 2분의 1m. 얘가 우변 2의 마이너스 2제곱과 같다. 따라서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같아야겠지. 따라서 1 마이너스 2분의 1m은 마이너스 2고요. 따라서 2분의 1m은 3이 되고 양변 2를 곱하니까 m의 값은 6이 됩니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지. 됐지? 자, 연수 m은 6입니다. 따라서 선택지 3번 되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8번 문제 볼까요? 등비수열 A의, 자, 공비를 R라고 잡자고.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자. 그래서 두 개의 등식이 주어졌죠. 두 번째는 S3이 그냥 9고요. 첫 번째는 S1분의 S2가 마이너스 1과 같대요. 그때 S7 초항부터 제7항까지 7개 항의 합을 구해달랍니다. 먼저 첫 번째 등식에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 자, 분모는 A1이 되고요. 자, 분자는 A1 더하기 A2, A2는 A1R이잖아. 따라서 A1으로 묶어내면 1 더하기 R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그 값이 마이너스 1이래. 그래서 A1 이렇게 소거되겠지. 자, 따라서 1 더하기 R이 마이너스 1이니까 따라서 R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됨을 확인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등식 볼까? 자, S3 나왔죠. S3는 자, A1 더하기, 자, A1의 R 더하기, 자, A1의 R 제곱이므로, 자, A1으로 묶어내면 1 더하기 R 더하기 R 제곱 될 거 아니야. 자, 그 값이 9랍니다. 이렇게 되겠지. 이거 지울까? 요로 된단 말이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지울까?
자, 이래 된단 말이야. 됐지? 그 R 자리에 마이너스 2를 넣자. 그래서 A1에 자, 1 마이너스 2 더하기 4 이꼴 9. 여기가 곱하기 3이 되거든. 그래서 3으로 나누어주면 따라서 A1 값이 3이 되지. 여기다 쓸까? 자, A1은 3이 됩니다. 됐지? 그러니까 초항과 R 구해줬고 R이 1이 아니므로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쓸 수 있지. 자, S7은 1 마이너스 R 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의 7제곱, 그리고 앞에 초항 3 곱해줘야겠지. 자, 분모가 3이니까 자, 이렇게 약분 되겠지. 따라서 얘만 계산하면 되고, 자, 얘는 뭐야? 마이너스 앞에 곱해주고, 자, 1 마이너스 얘, 자, 얘가 마이너스 2의 7제곱과 같이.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7제곱이므로 여기 부호가 양수가 되겠지. 따라서 2의 7제곱, 2의 6제곱 64에다가 2를 곱해주니까 128이잖아. 여기다 1을 더해주니까 129가 최종적인 정답 되겠습니다.